하우스도 몇 군데 찢어지고 벼도 실어지고 다 천하지대본 농사는 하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. 좌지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항상 행복하세요.
태웅아, 잠 안 자고 뭐하니?
내일 추석이잖여. 저기 얘들도 깨끗하게 있어야지. 아주 먹고 자고 싸고만 해놓은 놈들이 그냥 많이도 그냥 퍼질러 놨네요. 참 그래요. 건강하게만 커다오. 다른 거 없이요. 건강하게 잘 크고 새끼 잘 나면 돼요. 얘가 저기요. 얘가 미숙이가 나네. 그래 지금 새끼하고 분리시켜 놨어요. 어쩔 수 없이. 에휴, 얘도 얼마나 속이 아프겠쇼. 얘도 괜찮아. 나중에 잘하면 돼. 알았대잖아요. 얘도. 그래요 그래요 했네 얘가. 그렇지? 그래 안 그래요? 자지가 이제 뭐냐면은 여가 축사가 그렇게 큰 축사가 아니에요. 제가 처음 시작하는 제 축사기 때문에 밑바닥 인생이라고 어른들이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올라가야죠. 그렇게 큰 축사가 아니에요. 내일 아침에 여기 모양을 치고 나서 아버지 막국수집에 또 일을 가야 돼가지고요. 제가 그래 얼른 치고 내일 아침에 얼른 갈라고 밤에 이렇게 일해다가 좀 잘라 그럽니다. 그래 문을 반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다가 저기 일단은 위를 밀고 있어요. 아참 인사를 안 했네요. 안녕하세요. 소년농부 한태웅입니다. 아주 정신이 없네요. 요새 이제 추석 대목이라 또 일도 많아지고 함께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내일이 추석입니다. 제가 지금 바쁜 관계로다가 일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휴. 내일이 구정인데, 아니 구정이 아니라 참 추석입니다. 그러니 우리 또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다들 고향 가지 않으시겠습니까? 정말 좋으시겠습니다. 저도 이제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랑 같이 살기 때문에 친가는 갈 일이 없고요. 저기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께 이제 성묘만 갔다 오면 됩니다. 그렇지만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서는 충남 아산에 계시기 때문에 저기 추석 당일날 가서 얼굴 뵙고 와야죠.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도 정말 아유, 이 1년에 참 설날 추석이라는 게 우리 가족들을 또 다 만나게 해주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.
참 금년에도 벌써 이제 금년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또 이제 행복한 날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황금나락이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며칠 전에 링링이라는 태풍 양반이 오셔가지고 참 우리 과수농가, 우리 또 축산농가도 지붕 하우스 다 뜯기고 비닐도 뜯기고 또 하우스 농가도 다 철근이 휘고 또 우리 저 같은 수도장 농가는 벼가 다 실어지고 정말 요새 힘들지만은 하루빨리 이제 어떻게 저기 대응이 필요하고 힘을 내야 됩니다. 이 추석 대목 때 우리 농업인 분들도 많이 바쁘신데 며칠 안 앞당기고 이런 일이 발생해서 저도 축사 지붕이 저기 위에 찢어지고 하우스도 몇 군데 찢어지고 벼도 실어지고 다 천하지대본 농사는 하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. 좌지간 금년 추석 잘 보내시고 우리 또 가족분들과 화목하게 다툼 없이 화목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엄순엄도 그래라고 그러네요. 그래, 화목하게 건강하게 송편 전 많이 잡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. 추석 잘 보내십시오.